이번 시간엔 변화량 관련한 AP calculus 문제를 몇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속도에 관한 문제들을 풀었는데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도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속도 오로 일정하게 이동하는 물체가 육 초 동안 이동하는 거리는 삼십이라는 것이고, 이것은 그래프로 다음으로 나타냅니다. 속도가 오로 일정하고 시간이 육 초까지일 때 영 초에서부터 육 초까지 이동한 거리는 이 면적인 삼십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동거리는 브이티 그래프에서 속도 함수의 그래프가 T축과 이루는 도형의 넓이로 구한다고 했습니다. 한편 일반적인 도형의 넓이는 적분을 활용해 구합니다. 그래서 적분 결과가 양수가 나올 수도 있고 음수가 나올 수도 있는데, 적분 결과가 양수가 나온다는 것은 양의 방향으로 이동함을 뜻하고 음수가 나온다는 것은 음의 방향으로 이동함을 뜻한다고 했습니다. 속도 함수를 그대로 적분하면 양수가 나오는 적분 결과와 음수가 나오는 적분 결과가 한꺼번에 계산이 돼서 위치 변화량이 계산이 되고, 속도 함수의 절대값을 적분하면 속도 함수가 T축과 이루는 도형의 넓이가 구해지므로 물체가 이동한 총 거리를 구할 수 있다고 앞서 설명했습니다. 이 속도 함수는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해서 구합니다. 즉 속도는 위치의 시간에 따른 변화량을 의미합니다. 단위도 미터 per sec로 쓰고 속도는 시간에 따른 위치의 변화량입니다. 그래서 이 속도 함수에 시간을 곱해서 이것들을 모두 적분하면 위치의 전체 변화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처음 위치가 영이고 속도 함수가 항상 T축 위에 있을 때, 즉 양의 방향으로만 이동할 때 이 적분값은 양의 값을 갖게 되고 위치의 변화량은 양수이므로 이런 경우 위치의 변화량은 물체의 이동거리와도 같게 됩니다. 따라서 속도라는 시간에 따른 위치 변화량을 시간에 대해서 적분하면 물체가 이동한 이동거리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증가하고 감소하는 많은 것들이 있는데, 이 증가하고 감소하는 많은 것들에 시간에 따른 변화량이 주어져 있을 때 이 시간에 따른 변화량을 적분함으로써 변화한 총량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속도함수로부터 이동거리를 구하는 것과 같은 개념입니다. 이런 것들을 소재로 출제한 AP calculus 문제를 몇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AP Calculus의 에이비와 비씨의 과정과 시험을 설명하는 문서의 예제 문제 중 십오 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는 꿀이 분당 쏟아지는 부피의 변화량이 주어져 있습니다. 시간이 영일 때부터 삼일 때까지 변하는 동안 꿀이 쏟아진 총량을 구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것은 분당 쏟아지는 꿀의 양입니다. 여기에 시간을 곱하고 시간이 영일 때부터 삼일 때까지 쏟아진 꿀의 총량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영에서부터 삼까지 적분합니다. 이걸 계산하면 칠 점 사삼을 얻는데 이것이 시간이 영일 때부터 삼일 때까지 쏟아진 꿀의 총량이 되겠습니다. 이건 역시 지오지브라로 계산했습니다. 다음은 AP Calculus BC 이천이십이 년도 Free Response Question 일 번 문제입니다. 오전 다섯 시에서 열 시까지 어떤 톨게이트에 도착하는 차량 수의 비율이 주어져 있습니다. 오전 다섯 시를 t equal 제로인 시점이라고 하면 오전 열 시는 t equal 오인 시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톨게이트에 도착하는 차량 수의 비율에 대한 관계식은 t가 영 이상 오 이하인 범위에서 정의된 식입니다. 이때 이 함수는 항상 영 이상이고 이 함수값의 단위는 시간당 차량의 대수가 됩니다. 이것을 그래프로 표현하면 t축에 t가 영에서부터 오까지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전 여섯 시에서부터 오전 열 시까지, 즉 t가 일인 시점부터 t가 오인 시점까지 톨게이트에 도착하는 차량의 총수를 구하는 식을 쓰는 게 문제 A입니다. 시간당 도착하는 차량의 수가 함수 에이티로 표현되므로 이 함수 에이티에 dt, 시간을 곱해서 일에서부터 오까지 적분하면 t equal 일인 시점에서 t equal 오인 시점까지 도착하는 차량의 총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문제 B는 t equal 일에서 t equal 오일 때까지 도착하는 차량의 총수의 시간당 평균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앞서 문제에서 t equal 일에서 t equal 오일 때까지 도착하는 차량의 총수는 다음으로 계산한다고 했고, 시간당 평균이므로 이것을 시간 간격으로 나누면 문제 B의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지오지브라를 활용해 계산하면 시간당 톨게이트로 들어가는 차량 수의 평균은 약 삼백칠십오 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 C는 t equal 일인 시점, 즉 오전 여섯 시에 톨게이트에 도착하는 차량 수의 변화량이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어떤 함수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는 그 함수의 도함수, 즉 미분계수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수의 변화량의 증가 감소는 함수 에이티의 미분인 에이'티로 알 수 있고 t equal 일에서의 증가 감소를 확인하라고 했으므로 에이 일을 계산하면 됩니다. 에이 일은 지오지브라로 계산하면 백사십팔 점 구오가 되고 이것이 양수이므로 t equal 일에서 도착하는 차량수의 변화율은 증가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한편 톨게이트에서 시간당 들어오는 차량의 수가 사백 대 이상이면 차량이 적체되어 줄을 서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줄을 서는 차량의 숫자는 함수 엔티로 나타내어집니다. 문제 D는 함수 엔티의 최대값, 즉 줄을 서는 차량의 최대 대수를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함수 엔티는 다음으로 정의되고 이 함수 엔티의 t가 a 이상 사 이하에서 최대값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최대 최소 정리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는 최대값과 최소값이 반드시 존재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최대값과 최소값은 함수의 양극값 또는 극값 중에 있습니다. 극값을 구하기 위해 함수 엔티를 미분합니다. 이 n't가 영이 되는 t를 구하면 t는 일 점 사칠 또는 삼 점 육입니다. 이건 지오지브라를 활용해 계산했습니다. t equal 일 점 사칠은 톨게이트에 들어오는 시간당 차량의 수가 사백이 되는 시점이고 이 시점 t를 a라고 했으므로 문제 D의 a는 일 점 사칠이 됩니다. 위의 그래프에서는 a가 일 점 사칠일 때 에이티의 함수값은 사백이 되므로 그림처럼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함수 엔티의 최대값은 양극값 또는 극값 중에 있다고 했으므로 먼저 양극값의 함수값을 구합니다. 주어진 t의 범위 a 이상 사 이하의 양극값은 t가 a일 때, 즉 t가 일 점 사칠일 때 영과 t가 사일 때 육십이 점 삼사입니다. 한편 극값은 t가 삼 점 육일 때 칠십일 점 이오입니다. 이것들도 지오지브라를 활용해 계산했습니다. 이 결과를 통해 줄 서 있는 차량의 최대 수는 칠십일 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십구 년 AP Calculus 비씨 Free Response Question에 있는 일 번 문제입니다. 어떤 호수에 시간당 들어가는 물고기 수와 시간당 빠져나가는 물고기 수를 나타내는 함수 이티와 엘티가 주어져 있습니다. 문제 A는 t가 영인 시점부터 t가 오인 시점까지 호수로 들어오는 물고기의 총수를 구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시간당 들어오는 물고기의 수가 함수 이티로 주어져 있으므로 t가 영인 시점서부터 t가 오인 시점까지 호수로 들어오는 물고기의 총수는 다음의 적분식으로 구할 수 있고 이걸 계산하면 백오십삼 점 사육입니다. 즉, 이 시간 동안 물고기는 백오십삼 마리가 들어옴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역시 지오지브라로 계산했습니다.
한편 문제 B는 t equal 영인 시점부터 t equal 오인 시점까지 빠져나가는 물고기의 시간당 평균을 구하는 게 문제인데, t equal 영인 시점부터 t equal 오인 시점까지 빠져나가는 물고기의 총수는 다음의 적분식으로 계산할 수 있고, 이거의 시간당 평균이므로 이것을 오로 나누면 시간당 약 여섯 마리씩 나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도 지오지브라를 활용해 계산했습니다. T가 영 이상 팔 이하일 때 호수에 있는 물고기 수의 최대값을 구하는 게 문제 C입니다. 물고기의 수는 들어오는 것에서 나가는 것을 뺀 것을 시간에 대해서 적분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요 함수에 t가 영 이상 팔 이하인 경우에 최대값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앞서 최대 최소 정리에서 주어진 다층 구간에서 연속함수는 최대 최소값을 갖고 그 최대 최소값은 양극값 또는 극값 중에서 갖는다고 했으므로 먼저 양극값을 계산해 봅니다. 영일 때 함수값은 영이고 팔일 때 함수값은 팔십 점 구이입니다. 극값을 구하기 위해서 함수 a를 미분합니다. 이것이 영이 되는 t는 육 점 이이므로 극값은 백삼십오 점 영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t가 육 점 이일 때 가장 많은 물고기 약 백삼십오 마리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T가 오인 경우에 호수에 있는 물고기 수의 변화량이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이야기하라는 것이 문제 D입니다. 호수 안에 물고기 수의 총수는 다음으로 계산할 수 있고, 이것의 변화량은 이것의 도함수인 다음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 변화량의 증가 감소를 확인해야 되므로 이것을 한 번 더 미분합니다. 이 식에 오를 대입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 점 칠이 음수이므로 t equal 오일 때 물고기 수의 변화율은 감소한다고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이것도 지오지브라를 활용해 계산했습니다.